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팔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어, 받은 것이 많은 만큼 또 우리가 그 받은 그 은혜들에 보답해야 될 것도 많은 줄 믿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얻은 것이 많고 누린 것이 많고 깨달은 것이 많을수록 그것이 발판이 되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 손으로 해야 할 것, 가야 할 곳도 또 많음을 믿습니다. 그런 것들을 하지 아니하고 외면하고 그저 어, 이 땅의 것에 취해서 자기 문제에 빠져서 여러분 사는 것은 매우 본인 스스로를 불행하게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수영선수는 수영해야 행복하는 거 아닙니까? 축구선수는 축구할 때가 제일 행복한 거 아니겠어요? 요리사는 요리 만들 때가 제일 행복한 것입니다. 아, 그럼 여러분, 나는, 우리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무엇을 해야 하는 사람인가? 무엇 할 때 나는 제일 행복한가? 여러분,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이 복음 안에서 내려지기를 원하고 믿음 안에서 내려지기를 원하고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 가운데에서 움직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모든 일들을 알게 하고 또 깨우치고 이끌기 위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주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 받은 것이 주님으로부터 많다 여기는 사람일수록 더욱더 주님 앞에 힘, 주님의 일에 힘써야 될 줄 믿고, 내가 아, 교회를 다니고 어, 큐티를 하고 어, 공부를 하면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된 영육간의 모든 것이 많은 만큼 그 앞에서, 주님 앞에서 우리가 담당해야 할 몫도 많음을 믿습니다. 그 격에 맞게, 그 힘에 맞게, 그 자리에 맞게 여러분 자기의 일을 수행해 나가고 있을 때 사람은 행복한 것이고, 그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주님이 그 얘기를 지금 베드로의 질문에 답으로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들으면서 이상했습니다. 인자와 함께 계시는데 인자가 다시 만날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베드로의 어떤 반응을 사복음서에서 보면 우리가 종종 베드로는 뭐 무식하고 단순하고 그런 이야기들 우리가 종종 하기도 하는데요. 베드로가 중요한 순간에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닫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가운데에 뭐 똑똑해서 깨달았다기보다 여러분, 함께하는 시간이 긴 사람은 그 사람의 작은 동작 하나로도 무언가를 남달리 깨닫는 법이거든요. 베드로가 그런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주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실 때 주님이 무엇을 얘기하시는지 참, 참, 자, 베드로는 잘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베드로를 머리가 되는 제자, 뭐 수제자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수제자가 되어질 만한 그 어떤 태도가 베드로에겐 있어요. 인자가 우리와 함께 하는데 인자가 다시 온 때를 이야기를 하니까 좀 이상하다는 걸 느꼈던 베드로는 어, 함께 있는 그 예수님 인자께 이것이 자기들에게 하는 얘기인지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이야기인지를 물어요. 오늘 본문 사십일 절이 그겁니다. 자기들에게 하는 얘기면 되게 이상해지는 거예요. 주님이 떠나신다는 얘기일 거고, 어, 모든 여기에 있는 무리들에게 하는 얘기라고 한다면 잠시 뭐 주님은 돌아다녔으니까 잠시 뭐, 뭐 떠났다가 다시 온 그런 간단한 얘기가 될 텐데, 만약에 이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다시 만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좀 얘기가 좀 심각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사십일 절처럼 이렇게 묻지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라고 하시면서 다시 만나는 인자의 이야기들이 베드로 우리 제자들에게 하는 얘기인지 모든 사람이 하는 얘기인지 물어요. 베드로가 뭔가 지금 주님의 이야기를 잘 따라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주님의 답변이 사십이 절부터인데 주님의 이 답변이 선문답 같은 거예요.
어, 주님이 예를 들어 니고데모하고 대화할 때도 가만히 보면, 가만히 그 대화를 읽어보면요, 질문에 대한 답을 서로 간에 옳게 안 해요. 마치 선문답 하듯이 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나요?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를 이렇게 보면 이 고수들의 대화예요. 쉬운 얘기가 아니고 질문도 질문을 알아듣고 하는 대답도 이게 보통 대화들이 아닙니다. 아주 고수들의 대화예요. 마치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하던 하시던 선문답처럼 지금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제자들이죠. 여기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십니까? 라고 했을 때 주님이 이상한 질문으로, 아니 너희들이다, 이 사람들이다, 아무도 아니다, 뭐 그렇게 대답하셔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래 다른 얘기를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런 걸 두고 선문답이라 그러는 거죠. 주님이 그 베드로의 질문을 듣고 주님이 질문을 하세요. 사십이 절이죠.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요. 그러면 이제 베드로의 질문과 이상한 대답을 하시는 거죠. 이상한 질문으로 다시 되, 되물으세요. 결국 좋은 청지기가 누구냐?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 상황의 흐름을 잘 좀 따라와 따라가 보셔야 돼요. 좋은 청지기가 누구냐라고 하면서 어, 종들을 맡아, 그 집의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주님께서 사십삼 절에 다음 절에 보면 주인이 다시 왔을 때 그때 복 있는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십삼 절이에요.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 주님을 다시 만날 때, 그리고 이 말은 결국 제자들을 포함한 뭐 제자들을 중심으로 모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겠지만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주인이 다시 왔을 때, 주 예수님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진실한 종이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서 어, 집사람들한테죠. 그 집안 사람들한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그 주홍이 주인이 다시 왔을 때 계속해서 성실하고 신실하게 그렇게 하고 있으면, 그 일을 잘하고 있으면 그 종은 뭐가 있다? 복이 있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함께 있을 때에나 예수님 함께 계시지 않을 때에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바 예수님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그때까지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서 내 집안 사람들에게 때를 따라 음식을, 때를 따라 양식을, 때를 따라 월급을, 때를 따라 사역을, 때를 따라 사업을 나누어 주고 있는 사람은 복이 있다. 주인이 다시 올 그때에. 여러분, 이 주님의 선문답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의 삶이 이기 사이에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 자신의 삶에 대해서, 자신의 맡겨진 사역에 대해서 누가 있거나 누가 없거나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자기의 일을 잘 맡는 사람에게는 보상이 있을 거다. 주님 그 얘기를 하세요. 여러분, 어, 같은 맥락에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썩어지지 않은 배낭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썩지 아니할 상급을 하늘에 쌓아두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똑같은 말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보상은 그렇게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고 자기의 삶을 감당하고 그 안에서 자기의 몫을 때를 따라 자기의 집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주님의 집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사람에게 내가 보상할 거다. 이 이야기를 여러분 한 맥락에서 읽어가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 주인, 나의 것을, 나의 모든 소유를 너희에게 맡기겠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길 거다. 주님이 슬슬 서서히 여러분 이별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 느껴지시나요? 누가복음 뭐 십이 장 우리가 누가복음의 초장을 뭐 읽고 있지만 예수님의 사역 공생애 삼 년을 생각하면 이제 끝 막바지에 지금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주님이 말씀하시죠. 나의 소유를 너희에게 맡기겠다. 뭐 베드로를 중심으로 들어도 좋고 열두 제자를 중심으로 들어도 좋고 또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여기셔야 돼요. 그런데 사십오 절이에요.
주인은 소유를 맡겼는데 사십오 절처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마치 주님이 다시 오지 않을 것처럼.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땅에서의 나의 삶이 계속될 것처럼, 뭐 목회자를 대상으로 이렇게 생각해도 좋고, 어, 열두 제자들 똑같은 맥락이니까, 아니 이 땅에 있는 교회 교우들을, 우리 성도들을 생각해서도 좋아요. 마치 이 땅에서의 나의 삶이 계속될 것처럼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며 살면서 주님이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하면 재미지게 살고, 어떻게 하면 보람되게 살고, 어떻게 하면 잘 뭐 쌓아놓고 살까, 이 땅 가운데 그 부, 이 그, 그 부자 그 농부처럼. 사십오 절에 보니까 소유를 맡겼는데 모든 사람들, 우리 모두죠. 모든 사람에게는 주님이 소유를 맡겼는데 사십오 절 만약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주님이 더디 오리라, 똑같은 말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리라. 내 젊음이 계속되고 내 건강이 계속되고 내 생명이 계속되고 이 세상도 계속되고 어제 있던 세상 오늘도 있는 거고 오늘 있던 세상 내일도 있는 거고 어제 살았던 삶 나도 오늘 사는 거고 오늘 사는 삶 내일 나도 사는 거고. 여러분 정말 그렇던가요? 사실 그렇진 않죠. 우리 교회만 놓고 보더라도 여러분 백 세 되신 분부터 갓에 돌 기다린 애들까지 있는데 삶이 언제나 똑같은가요? 그렇진 않아요. 가끔 우리가 여러분 구십이 넘어서 요양원에 가 계신다 이런다 이런다 얘기를 하는 어르신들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것이 그분만의 얘기겠어요? 사실 한 발만 놓, 떨어뜨려 놓고, 딱 떨어뜨려 놓고 우리가 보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라는 건 뻔합니다. 뭐 나는 아니겠어요, 여러분? 근데 그 기간 내에 인터벌이 길질 않아요. 우리 삶이, 우리 인생이 길질 않으니까. 주일 예배 사천백육십 분만 드리면 팔십 년인데 그 사이에 껴있는 우리가 나한테 그러면 저한테만 하더라도 저한테 남아있는 주일 예배가 몇 개고 몇 개나 되겠어요? 얼마 안 되잖아요. 그 사이사이에 여러분 우리가 지나가는 시간들이 있는데 종이 생각하는 거예요. 주인이 더디어 올 거다. 그리고 악하고 약하게 사는 거 아닙니까? 주인이 더디 올 거라 생각하고 악하고 약하게. 악한 게 변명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약한 게 변명이 되겠습니까? 아, 나 힘들다고 막 지친다고 어렵, 그게 변명이 되겠어요? 사실상 어린 반보너지도 없는 소리.
악하고 약하니까 그 태만과 약한 사람은 태만과 게으름으로, 악한 사람은 자기 욕심으로 취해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사십육 절 뭐죠? 생각하지도 않은 때. 읽어 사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할 거다. 생각하지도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를 거다. 주님이 먼저 오시든 내가 먼저 가든 여러분 결과는 같은 건데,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런 말씀 드렸죠. 세상의 종말을 못 믿겠으면 내 죽음이라도 믿어라 는 거 아닙니까? 세상의 종말이라도 못 믿겠으면 내 죽음이라도 믿어야죠. 그러면 여러분 그 순간 속에 그 뒤에 주인에게 당도 주인이 오시든 내가 가든 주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하지 아니했던 자, 이유 여호와를 막론하고 신실하지 못했던 자들. 신실하다 뭐 뜻은 성실하다 그런 뜻이에요. 성실하지 못했던 자는 뭐에 뭐를 받을 거다? 벌을 받을 거다. 그런데 여러분 어, 여기 계신 분들처럼 뭔가 받은 은혜가 많고 뭔가 들은 이야기가 많고 뭔가 깨달은 은혜 진리들이 많았던 분들, 그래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던 시간들이 길었던 분들, 그런 분들이 더 조심해야 될 게 뭡니까? 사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많이 맞을 거다. 그러면 여러분 뭐, 이게 뭐 틀린 얘기지만 은혜 많이 받은 게 여러분 어쩌면 좋은 일도 아니네. 아, 말씀을 많이 깨달았던 게 좋은 일이 아니네. 이것저것 기회를 많이 제공받았던 것이 좋은 일이 아니네요. 뭐 하지 못하면? 그 뜻대로 행하지 못하면, 받은 은혜대로 살지 못하면. 여러분 뭐 성경 여기저기에 있습니다. 성경 여기저기에 예를 들어 지옥에 가더라도 지옥의 등급이 막 나눠져 있다는 이야기들은 어, 성경 여기저기에 그 암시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많이 맞을 거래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받은 것이 많고 들은 것이 많고 배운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그 책임도 중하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십시다.
그런데 뭐 사십팔 절 볼까요? 베, 듣고 있는 주인공이 베드로라는 걸 알고 여러분, 또 우리 같은 사람들이라는 걸 알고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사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어떻게 맞을 거다? 적게 맞을 거다. 차라리 은혜 받지 못했던 사람, 차라리 뭐 뭘 깨닫지 못했던 사람, 그랬던 사람은 뭐 차라리가 붙어야겠죠. 차라리 적게 맞을 거다. 그리고 뒤에 무릇 뒤에 있는 말들을 여러분 중하게 받으셔야 돼요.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다. 이 질문을 여러분 맨 처음에 누가 했다고요? 베드로가 했단 말이에요. 베드로에게 주시는 뭐 경고처럼 읽히기도 하고, 베드로를 독려하는 얘기이기도 하고, 베드로에게 주시는 사명감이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또 베드로에게 그러니 힘내라는 얘기이기도 하고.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을 보면 자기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자기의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주님의 벌에서는 의도가 되게 중요해요. 의지가 중요합니다. 뭔가를 알고 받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들, 그 굉장히 의도적이라는 건데, 차라리 은혜를 받지 못했고 그동안 그동안 뭔가를 깨달았지 못했다라면 차라리 그래서 모르면 차라리 낫지 않겠냐. 듣는 사람 베드로를 중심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들을 생각해 보는 거죠. 알고 있으면서도 이런저런 이유로 못하는 것은 영적인 원리 속에선 오히려 알게 하신 일을 능멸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무언가를 은혜를 받았습니다. 무언가를 그러고 또 알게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것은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한 사람을 능멸하는 거 아닙니까? 모르면 모르, 몰랐다고 생각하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은 결국 주님의 결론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에게 하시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는 소망이 될 겁니다. 사명의 자리로 오라는. 그러니까. 그런데 제자들에게는 더 큰 사명감 가운데 분발하란 얘기겠죠. 왜냐? 주님의, 주님이 함께하는 시간이 이 누가복음 십이 장의 배경으로 생각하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사는 사람으로서의 우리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이렇게 살았었다고 주님 앞에 할 얘기가 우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실하게. 주인은 지금 떠났고 주인이 다시 오실 때까지 내가 주인 다시 만났을 때 나 이렇게 살았었다고 주님 앞에 할 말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큰 도전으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시간은 똑같은 속도로 지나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조금이라도 늦을 수 있거나 조금이라도 빨리 돌릴 수 있다면 그런 일은 불가능한 거고, 누구에게나 원하든 원하지 않든 시간은 똑같은 시간 속도로 흘러갔었고 흘러갈 것인데, 그 시간 위에 서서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종인가 여러분들 생각하고 더 좋은 상급을 더 많이 쌓아가는 시간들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쌓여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크신 능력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있습니다. 그 뜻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은 은혜가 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깨달은 진리가 큰 사람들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과거의 일로 돌리지 아니하고 주님 다시 만날 때까지 신실한 종으로 살게 될 이유와 힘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 번째 예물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예물과 이 성도들을 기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